안녕하세요. 여행자임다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고흥의 백 대 명산 팔영산입니다. 시원한 다도의 조망이 펼쳐지는 아주 아름다운 산입니다. 팔영산 탐방지원센터에 주차를 하고 등산을 하려고 하였으나 대형차만 주차 가능하다고 해서 조금 올라와서 능가사를 지나고 야영장 앞에 소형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등산을 시작하였습니다. 주차장에서 흔들바위까지 워밍업 구간입니다. 흔들바위부터 일봉까지 약간의 급경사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일봉에서 오봉까지는 크게 힘든 구간은 없습니다. 오봉에서 육봉 가는 구간이 조금 힘듭니다. 그 이후에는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산길도 매우 무난하고 좋습니다. 초보자도 어렵지 않게 암릉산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난이도는 중하입니다.